안녕하세요, 조카니아입니다. 네, 오늘은 12월 29일, 이제 올해도 며칠 안 남았네요. 오늘 아침 9시 착으로 김포 봉성리라는 데 왔습니다. 근데 지금 현재 시간은 8시 반이에요. 한 30분 정도 기다리면 하차 작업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어떻게 생겼나 한번 경치 감상 한번 해보시죠. 야, 얼음 언 거 보이십니까? 개천이 꽁꽁 얼어 있습니다. 되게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, 제가. 사실은 편집 중인 영상이 하나 있는데 그 분량이 한 20분 정도 돼요. 실제로는 1시간 넘는 분량을 막 자르고 자르고 압축하다 보니까 지금 현재 20분까지 줄긴 했는데, 조금 어떻게 하면 좀 더 줄일 수 있을까 계속 고민하면서 편집하다 보니까 거의 한 일주일째 편집하고 있습니다. 여기 도착지에 오니까 또 도착지 사장님이 사무실에서 커피를 타다가 또 갖다 주시네요. 따뜻하게 한 잔 마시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 작업하는 물건이 애완동물 물품인 저 펫앤피플이라는 이제 업체인데, 안에 뭐가 들었나 보니까 이렇게 애완동물 중에서도 약간 도마뱀 종류 키울 수 있는 이런 집 같은 거, 요런 게 박스로 실려 있네요. 요거를 이제 하나하나 내리는데 시간은 글쎄요, 넉넉 잡고 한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면 하차가 끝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는 이제 한 2시간 정도의 여유 시간이 있으니까 편집하다가 말았던 영상도 좀 차 안에서 손 좀 보고, 또 아내가 싸준 맛있는 김밥도 먹고 그렇게 시간을 좀 보내보려 합니다. 2020년 이제 며칠 안 남았죠. 오늘 내일하고 내일 모레면, 목요일이면 올해 한 해가 끝납니다.
남은 한 해 무탈하게 잘 보낼 수 있도록 이제 지금 이제 내일부터 갑자기 또 급 추워진대요. 급 추워진다니까 또 오늘 저녁에는 눈 소식도 있더라고요. 항상 빙판길, 겨울철 도로 안전운전에 유의하시면서 올 한 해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아, 눈 온다는데 세차를 해 말어.